안녕하세요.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많은 영어 학습자분들께서 영어 선생님께 질문하기를 꺼려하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질문 해도 되나? 이거 엉뚱한 질문 아니야. 이런 고민이 있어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이 영어 표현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이 영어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궁금해서 영어 표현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냥 궁금해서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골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Oh, listen carefully to the tone of my voice. Okay? 그냥 궁금해서 I'm just curious. I'm just curious. Just out of curiosity. Just out of curiosity. I'm just wondering. I'm just wondering. Just wondering. Just wondering. Purely out of interest. Purely out of interest. Merely for the sake of curiosity. Merely for the sake of curiosity. 이 모든 표현들은 하나의 단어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이 뭐냐면은 내가 어떤 질문을 했어요. 근데 상대방이 그거 왜 물어? 왜 알고 싶어? 어, 그냥 궁금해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할 때는 목소리 톤이 다운이 되거든요. I'm just curious. Just out of curiosity. 이 표현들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그리고 언제 사용되는지 그거 왜 물어보는데 음, 그냥 궁금해서 이렇게 한 단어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 여기서부터가 키포인트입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이 말은 뒤에 어떤 질문이 온다는 뉘앙스를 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금방 배운 표현들 I'm just curious. I'm just curious. Out of curiosity. I was just wondering. 끝을 약간 올려줘요. Purely out of interest. 약간 올려주고 그러면은 다음에 어떤 문장이 나온다, 어떤 내용이 나온다는 걸 암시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요. 그 뒤에 있는 질문을 평서문이나 어떤 문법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의문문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어떤 질문을 할 때 I'm just curious 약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의문문 그대로 사용하시면 된다는 것.
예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외국인들과 뭐 수업을 한다든지 어떤 대화를 하는데 느닷없이 뜬금없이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혹시 어디에서 오셨나요? 어느 나라 출신입니까?" 이것이 약간 센시티브 할 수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you hedge a little bit, 약간 조심스럽거든요. 그래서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어디에서 오셨어요? 어느 나라 출신이세요? 이럴 때 I'm just curious. Just out of curiosity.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어디 출신이에요? 우리 말 알 많이 알고 있는 문장이죠. Where are you from? I'm just curious. Where are you from? I'm just curious. Where are you from? Purely out of interest. Where are you from? 이처럼 앞에 I'm just curious, just out of curiosity 그다음에 뒤에 있는 주어 동사를 도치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뭐 복잡한 문장 그 문법 구조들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것을 모두 생략하시고 그냥 의문문 형태로 그냥 사용하셔도 된다는 것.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그럼 문법 영어와 회화체 영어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내일 뭐 해? I was wondering if you have any plans tomorrow. I was wondering if you have any plans tomorrow. I was wondering any plans tomorrow? Any plans tomorrow? 같이 한번 공부했었지요. I was wondering any plans tomorrow? Just out of curiosity. Any plans tomorrow? Just out of curiosity. Any plans tomorrow? 물론 the first one is more of a written style, formal. 첫 번째는 formal한 written 문어체입니다. 그러나 the second and the third 이것이 회화체, 구어체입니다. It sounds more natural, idiomatic, uh, very, very smooth flow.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언제? 말을 할 때는. 그러니까 쉽게 한다는 것이 영어를 못해서 쉽게 하는 게 뭐지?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natural하게. 왜? 어, 언어에도 경제적인 그 효율성이 있습니다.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I was wondering if you have any plans tomorrow. 이렇게 할 수 있으면 하는 것도 좋고요. 그러나 I was wondering any plans tomorrow. 이렇게 사용해도 무방하다는 것. 아니, 어떻게 보면은 더 자연스럽고 좋을 수가 있다는 점. I think this is something we all should consider. 영어 쉽게 하자. 특히 영어 회화는 너무 문법적으로 완벽한 문장을 만들기보다는 쉽게 쉽게 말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어 문법과 영어 회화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I wonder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I am wondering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I was wondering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이 모두 문법적인 뉘앙스를 접근하게 되면은 첫 번째, I wonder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이것은 점심 뭐 먹을까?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think out loud, 혼자 말일 때 이거 사용합니다. 아, 오늘 뭐 먹을까? 우리 뭐 먹지? 자기 혼자 생각하고 그것을 think out loud, 그냥 말로 하는 거죠. 우리 야, 오늘 나 뭐 먹을까? 이처럼 혼잣말로 할 때 I wonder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현재 시제일 때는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I am wondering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이것은 현재 진행이기 때문에 동시성이 있어가지고 지금 점심시간 전후, 전후는 아니겠죠. 전이겠죠. 가까워져가지고 우리 뭐 먹을까? 내가 말하는 순간 지금 뭐 먹는 걸 고민하며 그것을 선택해서 밥을 먹겠다. 이런 뉘앙스. 또한 여기서 I'm wondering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이것을 상대방에게 말을 했다면은 어떤 의견을 부탁하는 질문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I was wondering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과거 진행 시제죠. 이것은 두 번째 문장 I was wondering what we should eat for lunch와 똑같은 뉘앙스나 조금 더 공손한 질문. 그래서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형태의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법적인 해석 관점에서 바라보는 이 세 문장의 차이점입니다. 재밌는 것은 회화체에서는 야, 우리 뭐 먹을까? I wonder what we should eat for lunch. I'm wondering. I was wondering. 세 개 모두 사용해도 의사 전달되며 오해 소지는 전혀 없습니다. 이처럼 영어를 조금 쉽게 쉽게 편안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를 쉽게 쉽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어떤 특별한 뉘앙스가 있다는 것. I was wondering if, what, whether, 주어 동사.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이것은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그런 뉘앙스보다는 조금 공손한 뉘앙스를 갖고 있는 대표적인 문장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I was wondering if you come tomorrow. 궁금해서 그러는데 내일 올 수 있어? 네, 괜찮습니다. 그러나 혹시 내일 올 수 있어? 갑자기 질문해서 그러는데 내일 올 수 있어? 약간 공손, 공손하다는 얘기가 어떤 상대방을 존중하기 때문에 말하는 그런 공손함이 아니라 느닷없이 갑자기 조금 어, 민폐를 끼칠지 모를 때 쓰는 것이 공손함입니다. 최소한 영어에서는 politeness라는 그 개념이. I was wondering what time works best for you. 저 몇 시가 제일 좋아요? I was wondering what time works best for you.
이 시간 저 시간 많은 시간 중에 제일 좋아하는 시간, 그 사람의 그, 그 뭐랄까 시간 스케줄을 배려해서 I was wondering what time works best for you. I was wondering whether you could help me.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help me. 저 좀 도와줄 수 있으세요? 좀 바쁜 것 같은데 좀 polite하게 approach하는 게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help me. 여기서 또 제가 하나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요. 어떤 공손한 표현이라고 제가 포괄적으로 얘기했지만 어떤 느낌이라는 것은 공손하기 위해서 혹시 저 실례지만, 저 엉뚱하지만, 저 갑자기 이렇게 물어봐서 죄송하지만, 저 뜬금없이 이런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뭔가 약간 좀 그 매끄럽지 않은 좀, 좀 공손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 때 그런 느낌이 들 때는 I was wondering if 더블유에이치 word를 사용하는 문장 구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석은 여러분 마음대로, 마음대로 아니라 여러분들 각자 해주시는 게 좋고요. 요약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공부한 두 가지 표현, 그냥 궁금해서 내려가는 거죠. 그 다음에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이것을 쓰임 어떻게 활용하냐면은 when you are in class speaking to teacher in English, please do not hesitate to ask any questions because there is no such thing as a stupid question. And this phrase, every teacher knows it. There's no such thing as a stupid question. And most of the teacher, if not all, will welcome any question you have. 그래서 I'm just curious. Just out of curiosity. I'm just wondering. Just wondering. Purely out of interest. Merely for the sake of curiosity. 이렇게 말문을 먼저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질문, 아무리 엉뚱한 질문이라도 의문문 형태로 얘기하시면 완벽한 질문이 될 수 있다는 것. 주의할 때 이걸 만약에 글로 쓰면요, 따옴표를 넣어주셔서 의문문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Thank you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bye.